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25년도 새해에도 또 올해 못지않은 수고를 해야만 우리 인생을 영위할 수 있을 텐데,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받았을까? 창세기 구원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5장 제1편 선택받은 사람들의 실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은 아담에서 셋을 거쳐 노아에 이르는 선택받은 사람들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벨 역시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이 족보에 기록되어야 마땅하지만 가인에게 살해당한 그의 빈자리를 셋이 대신했기 때문에 아벨이 생략되고 대신 셋이 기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5장에 선택받은 사람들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장부터는 족보에 기록된 인물들에 대한 기록이 나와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6장부터는 선택받은 사람들의 죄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한 홍수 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따라서 창세기 5장에 선택받은 사람들의 족보는 단순한 계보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구원론적인 관점에서의 선택받은 사람들의 실존이라는 주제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5장은 족보를 기술함에 있어서 타락 전 인간의 실존과 타락 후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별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타락 전 인간의 그 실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타락 전 인간의 실존은 첫 번째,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1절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히브리어로 형상은 첼렘이라고 하고 모양은 데무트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데무트, 즉 모양대로 창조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데무트는 본질적으로 어떤 것과 닮거나 비슷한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유사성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것은 외형적인 모습의 그 닮음이 아닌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타락 전 인간의 실존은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부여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흔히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은 주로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풍요와 건강, 성공, 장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교인들의 이 기도 제목은 자기 자신과 가족들의 행복과 성공과 건강의 그 내용일 것입니다. 기복적인 문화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물질적인 풍요, 건강, 자녀들의 번성, 또 세상에서의 성공 등 이 현세적인 행복을 비는 행위는 인간의 보편적인 욕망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를 중심으로 몇 가지 기복적인 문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절 풍습에서 나타난 기복 행위입니다. 설날 아침에 차례를 지내고 어른들께 세배를 하며 덕담을 주고받는 것은 대표적인 기복 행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인사는 건강과 행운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고, 떡국을 먹는 것은 한 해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것에서 나온 행위입니다. 또 정월 대보름에 부럼 깨기, 달집 태우기, 쥐불놀이 등은 액운을 쫓고 복을 불러들이는 풍습입니다. 부럼을 깨면서 한 해 동안의 부스럼을 예방하고 건강을 기원하고, 또 달집 태우기를 통해서 액운을 태우고 풍요를 기원하는 것입니다. 둘째, 종교 행사에서 드러나는 기복 행위입니다. 절에서 초파일에 등을 달거나 탑돌이를 하는 것은 자기 가족의 안녕과 복을 기원하는 행위입니다. 등을 밝히는 것은 어둠을 밝히고 지혜를 구하는 의미와 함께 자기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굿하는 것, 또 점을 치는 것, 부적 같은 것은 질병 치료, 또 재앙 방지, 소원 성취 등 이 현세적인 복을 구하는 대표적인 기복신앙의 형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특별한 목적, 예를 들면 입시, 또 취업, 건강 회복 등을 위한 기도회를 여는 것은 특정한 복을 구하는 기복적인 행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일상생활 속에서 드러나 있는 기복행위입니다. 시험 전에 엿을 나눈다든지, 이 시험을 앞두고 엿을 먹는 것은 그 엿의 성질, 붙는다라는 의미의 엿처럼 시험에 합격하기를 기원하는 행위입니다. 꿈의 내용을 해석해서 길흉을 점치는 것은 미래의 행운이나 불운을 예측하려는 기복적인 행위입니다. 재앙을 막고 행운을 불러들인다고 믿는 부적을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이 또 대표적인 기복 행위입니다. 결혼, 이사, 개업 이런 중요한 일을 앞두고 또 좋은 날짜를 택하는 것은 길일에 행함으로써 행운을 불러들이려는 기복적인 행위입니다. 또 일확천금을 얻으려고 복권을 구매하는 것도 대표적인 현대사회의 기복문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복은 한자로 빌기와 복복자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말 그대로 복을 비는 것이 바로 기복입니다. 복은 구하는 것은 이 험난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간의 한결같은 소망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무엇이 나쁜가라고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입시기도회, 특별기도회 등 이 기복신앙을 조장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성공과 건강, 행복을 간구하면 응답받는다고 강조하면서 응답받는 기도의 비법이나 특별기도회 같은 것을 만들어서 제시하는 교회의 번영신학이 정말 신앙적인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민하고 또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사람에게 부여해 주신 복의 개념이 무엇일까요?
어떤 의미에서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신 것일까요? 창세기 5장 2절 말씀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여기서 복을 주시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바라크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성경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바라크는 세속적 개념의 일반적인 복, 즉 행복이나 행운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라크의 원뜻은 시편 95편 6절에도 있는데 무릎을 꿇다. 여기서부터 찬양하다 또 축복하다 등의 뜻이 파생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복을 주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성을 의미하는 말로서 인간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알고 그분께 무릎 꿇는 존재가 되도록 창조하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는 존재로 지음받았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의 의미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은 이 바라크와 관련해서 인간이 지음받은 제일 가는 목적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가는 목적은 무엇인가냐라고 물으면서 그 답이 사람의 제일 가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락 후의 인간의 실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5장 1절에서 2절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던 타락 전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반면에 3절부터는 타락 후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죄로 인해서 자기의 형상을 닮은 후손을 낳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아담이 타락 후에는 자기의 형상을 닮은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셋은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난 아들이었습니다. 셋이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아담의 원죄가 그에게 유전되었다는 뜻입니다. 1절 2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복을 받았습니다. 즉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것이 복의 본질이었다고 하는 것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의미한다고 앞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아담의 타락한 형상 가운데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셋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태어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는 선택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5장에 이 선택받은 사람들의 족보의 시조로 기록된 것입니다. 이러한 구원론적 관점, 예정론에서 창세기 5장의 족보의 의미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섬길 수 있는 존재로서 지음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타락했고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자기 형상을 닮은 후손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 구원하실 사람들을 창세전에 이미 선택하셨고 창세기 5장의 계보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할 수 있는 복을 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타락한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납니다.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느 날 복음을 통해서 선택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불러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된 사람들에게 어느 시점에 분명히 구원의 약속, 즉 복음을 듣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약속, 그 복음을 들을 때에 성령의 역사로 거듭나게 하셔서 그 사람 안에서 선택받은 사람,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이 그 복음을 들을 때 그 안에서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는 일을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셋은 아벨을 대신해서 태어난 사람으로서 선택받은 자의 대표성을 보여주는 인물이지만 그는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전적 타락의 상태, 완전 죽음의 상태로 태어난 것입니다. 셋은 믿음의 부모 밑에서 양육받고 자랐지만 어느 시점까지는 중생하지 못했습니다. 셋이 구원의 소명을 받고 거듭난 것은 아마도 그가 낳은 아들 에노스가 장성한 어느 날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4장 26절이 이 사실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4장 26절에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셋은 아벨을 대신하는 선택받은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났고 거듭난 사람이 된 것은 아마도 100살이 넘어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창세기 5장 6절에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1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아담의 형상으로 태어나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삶을 살지 못하던 사람들이 에노스 때에 비로소 거듭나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은 셋도 태어나자마자 거듭난 것이 아니라 105세에 에노스를 낳은 후에서야 비로소 거듭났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셋과 에노스 계보의 이야기 속에 계시되어 있는 이 구원의 말씀은 첫째, 모든 인간은 죄 가운데 태어난다는 것이고, 둘째, 선택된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약속, 복음을 통한 구원의 소명을 받게 되고, 셋째, 하나님은 그들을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구원의 선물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죄인들에 대한 홍수 심판과 홍수 심판 전에 선택된 사람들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